안녕하세요. 오늘도 걸으면서 함께 이야기할게요. 함께 걷고 계시죠? <laughs> 오늘은 여행 정보가 아니라 조금은 개인적이고 솔직한 이야기로 시작하려고 해요. 사실 이 이야기는 구순잔치를 준비하다가 왜 여행사를 차리게 됐지? 라는 질문에서 시작됩니다. 말이 이상하죠? 그런데 정말 저희 남편은 장모님의 구순잔치 크루즈 여행을 준비하다가 여행사를 열게 됐습니다. 어찌 보면 말도 안 되는 연결 같은데 돌이켜보면 너무 자연스러운 흐름이었어요. 저희 남편은 50을 앞두고 퇴직을 했고 우리는 그 이후를 함께 고민하던 시기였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친정엄마께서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죽기 전에 한 번쯤은 배 타고 여행 가보고 싶다. 그 말이 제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. 저희는 7남매라 가족이 많아요. 그중 막내 사위인 남편이 자연스럽게 여행 준비를 맡게 됐고 가족 35명이 함께 움직이는 큰 여행을 알아보게 되었죠. 기대도 있었지만 솔직히 걱정이 더 컸어요. 사람 수가 많으니 비용이 장난 아니었거든요. 좋은 여행을 해드리고 싶은 마음과 현실적인 부담 사이에서 계속 계산기를 두드리던 시기였습니다. 그러던 중 정말 우연히 알게 된 사실이 있었어요. 온누리 상품권으로도 여행 결제가 가능하다는 것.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은 구매 시 10%에서 15% 할인되니까 한 명 한 명은 작은 차이지만 35명이 모이니까 할인 금액이 500, 600만 원 되더라고요. 그 순간 생각했어요. 이건 우리만 알고 지나가기엔 너무 아깝다. 남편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확실히 깨달은 게 있었어요. 사람들이 여행을 못 가는 이유는 여행이 싫어서가 아니라 비용, 방식, 정보가 너무 어렵고 복잡해서라는 것. 결제 방식을 조금만 바꿔도 여행이 훨씬 쉬워질 수 있다는 걸 직접 경험했으니까요. 그때부터 저희 부부의 생각이 달라졌어요. 여행의 문턱을 낮춰주는 일을 해보자. 누구나 조금 더 부담 없이 똑똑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돕는 게 우리가 할 일 아닌가? 그렇게 마음을 모으다 보니 어느 순간 저희 부부는 여행사 창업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결국 결심했습니다. 여행을 좋아하고 맛집을 잘 알고 동선 짜는 걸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남편에게 너무나 잘 맞는 일이기도 했고요. 저는 자연스럽게 실장이 되어 있었고요. 그렇게 탄생한 곳이 바로 온누리로 여행사입니다. 온누리라는 말처럼 온 세상을 향해 떠나는 여행, 그리고 온누리 상품권으로 알뜰하게 떠나는 여행, 두 가지 의미를 함께 담았습니다. 저희는 여행을 파는 곳이 아니라 여행이 조금 더 쉬워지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곳이고 싶어요.
부모님 효도여행, 가족 기념여행, 미뤄두었던 나만의 여행이 조금 더 가벼워지도록 도와드리려고요. 그래서 창원 마산에서 직접 얼굴 보고 상담할 수 있는 작은 여행사를 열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조심스럽지만 여러분께 개업 소식을 전합니다. 12월 14일 일요일 오전 11시 마산 화포구 산호시장에서 온누리로 여행사가 문을 엽니다. 큰 행사도 아니고 선물도 마음만 받을게요. 작은 떡과 수건만 준비해 두었습니다. 지나가시다가 아, 영상에서 봤던 여행사네 하고 얼굴 한 번만 보여주셔도 그게 저희 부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될 거예요. 여행이 누군가에는 여전히 꿈일 수 있지만 누군가는 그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도록 온 세상을 온누리로, 꿈꾸는 여행을 현실로, 온누리로 여행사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